이게 좀 뾰족하긴 한데 기승이로 하는 것 같아. 으럇 으럇 으럇. 들어와. 기싸움 중. 여기 방이 별로라서 그래. 수영복 스킨이 나올 예정이라 픽업 가차권은 존버하는 게 낫지 않을까. 스킨 가차는 깡돌로 질러야 하네. 캐릭터 조각도 지금 유료돌만 가능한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10월 28일 본의와는 다르게 서브컬처 게임의 희망이 되어버린 무료 BM으로 많은 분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듀엣 나이트 어비스. 과연 듀엣 나이트 어비스가 킹이 될 것인지 아니면은 서브컬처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어줄 수 있을 것인지 한번 플레이하면서 보도록 합시다. 자, let's go! 어머어머, 베레니카! 온나다 온나다!
살고 싶다면 사실대로 말해.
오! 옆짓지?
그리고 넌 누군지.
나 너를 임신시킬 자다. 난 누구지? 남자 고름 게이죠? 당연히 역캐로. 우효! 미소녀가 됐다. 여긴 어디? 난 누구? 늘 있는 전개인가? 또 기억을 잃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 주인공이 제로에서부터 시작하는 건가? 제로? 나이트메어?
무수히 반복되는 꿈속에서 몇 번이고 나 자신에게 물었다.
오, 검의 무덤인데? 라스트 스타더스트다. Unlimited Blade Works. 아, 뭐야, 팬티가 아닌데? 자, 앞으로 나아가자. 앞으로 나아가래도 떠올라. 퀴디온, 반드시 반드시 카제나를 설치해. 너의 휴고를 구원해라.
를 갈망한다면.
게이 furry를 갈망한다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안돼. 나의 본심은 그런 게 아니야. 살려줘. 베레니카와 함께 연옥도에서 탈출해야 한다. 저게 뭐지? 감옥섬인가? 감옥학원인가?
베레, 나
보벼! 증명하세요. 대베레.
이제 그만 돌아가자.
잔상인가봐. 일단은 한글 풀더빙인 것 같죠?
벌써 마을로 돌아가자고?
베레니카랑 뭔가 지금 추격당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죠?
조심해.
에이, 뭐야. 팬티가 아니네요. 일단 가슴골은 잘 보이니까 나갑시다.
발밑을 잘 봐. 헛디디면 안 돼.
약간 뭔가 좀 약간 좀 렉이 살짝 있는 것 같은데? 베레니카가 따라오고 그 페이몬이랑 만나는 곳인가? 자, 스페이스바 점프, 왼쪽 누르면은 슬라이딩. 어쨌든 간에 워프레임을 조금 참고한 만큼 이동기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슬점이 된다. 이게 그 슬점이라고 해가지고 워프레임에 있는 기술이래요.
별거 아닌 생채기 몇 개인데 뭐. 무리하지 마.
엘든링스러운 마을인데? 연옥도 지도가 열렸습니다. 영혼의 새를 부르고 지점을 기록하시. 이게 그 여신상인가? 그래픽은 일단 괜찮아 보이네. 근데 물론 사약을 많이 타니까.
아니, 대다수는 이미 배를 타고 도망친 것 같다는 거야.
상자 주워주고 파먹으려면은 좀 빡세겠네요. 맵마다 상자 숨겨주실 것 같은데. 오, 여기가 나의 집인가? 베로니카 일로와. 어디 갔어? 어이 여자 일로와. 오, 이거 왜 집에 안 들어오지? 너 혹시 오엔이라고 아니? 들어와.
기싸움 중. 여기 방이 별로라서 그래.
그 검 잘 들고 있어.
나중에 좋은 데 가서 하자.
필요한 순간이 있을 거야.
캐릭터 모델링은 뭐 괜찮은 편이네요. 엄청 좋다고는 못하겠다. 명조의 눈이 높아져서 그런가? 전투 한번 해봅시다. 쉴드가 떨어지면은 체력이 소모된다. 일로와. 왼쪽 클릭으로 근접 공격. 꾹 누르면은 달리기가 되고요.
정말이지. 배 한 척도 안 남겨뒀네.
배가 없어. 우리 나가야 되는데.
필토이드가 왔을 때 넌 마을에 있었지.
야, 근데
날 찾으러 돌아오지 않았다면 너도 도망갈 수 있었을 텐데.
이 배경 그래픽은 상당히 이쁘네요.
쓸데없는 말 하지 마.
사람들이 도망치다 떨어뜨린 건가?
쇼죠젠세. 총이 좋아, 소녀가 좋아. 라이플과 샷건. 샷건 가자. 훌륭한 대화수단.
이 산 위의 유적에 말이야.
배를 타고 탈출해야 되는데 산 위에 배가 있다고?
배가 산 위에?
원거리 공격 가능하고 장전수 탄환 제약이 있다. 그 다음에 탄환은 주어야 한다.
사용하자.
약간 조준 보정이 있네요. 보니까 이거
기억하지? 산에 오르기 전에 맹수들을 놀라게 하지 않기로 약속한 암호 말이야.
알아서 따라붙네. 좌클릭으로 공격할 수 있고 바로 전환해서 이렇게 샷건 쓸 수 있겠다.
좋아. 다시 확인해보자. 오른쪽 어깨를 두 번 두드리면
아이템 먹어주고. 아마 저 돌파재료 같은 건가? 이런 거 보일 때 주워놔야지.
비행선은 정상에 있어. 잠시만 정비하고 마저 올라가자.
아, 배가 비행선이었구나. 진짜 이름 그대로의 배가 아니라 비공정 같은 건데?
이렇게 갑자기 연옥도를 떠나게 될 줄이야.
누구냐?
저기다.
무기를 버려라. 너희는 이미 13군단에 포위했다.
무기를 버려라. 알몸 도계자를 해라.
어떻게 저들이
싫어. 죽어.
무슨 일이야, 베레?
오.
군단이 여기를 찾아낸 건가? 우선 여길 벗어나는 데 집중하자.
야.
저 사람들 좋은 목적으로 온 게 아니야.
오. 저기 개 많이 나오는데?
네가 자신 있게 말한 확실한 정보인가, 랜디?
우요. 닭장이다. 닭장이다. 꼬꼬다. 어? 타르탈리아다.
섬의 필토이드는 예상 밖의 일이었습니다만 병사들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 타르탈리아는 매일 강해지고 있다고.
<laughs> 물론 수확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요.
아, 진짜 타르탈리아인데?
<laughs> 10년도 넘은 일이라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퍼니싱 반즈.
하지만 도망친 마을 주민들의 배를 잡아뒀으니 뭐라도 물어볼 수 있을지도.
저 닭장년이 나를
총소리.
랜디?
잡으러 왔어. 마을 사람들을 다 죽였나봐.
<laughs>
오, 미사일. 피오. 베로롱 다쳤어. 베로롱. 저게 뭐지? 저거에 베이면은 뭔가 좀비가 되나? 살짝 상처난 거 가지고. 오, 뭐야. 함선 다니네? 이게 바로 그래 SF. 이게 그거지. 스페이스 오페라 피테몰이지. 우주 함선들이 포격하고 있어요 지금.
오, 이거 머리채 잡는 거 좀 꼴리는데? 상해버린 라이덴. 무효. 안정치가 있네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브레이크 시스템이 있다. 브레이크를 깨면은 그로기가 걸린다. 이거 그로기 걸린 상태에서 강력한 일격. 오케이. 일로와. 엉덩이를 때려라. 뭐야 이거 동방 판막 같은데?
장난은 여기까지.
아, 가만히 좀 있어봐. 움직이지 말아봐요. 좀 한번 보여줘. 오케이. 이건 팬티인가? 팬티라고 봐야겠죠? 오, 지금이다, 지금이다. 자, 여기 성감대 발견, 성감대 발견. 자, 그로기 상태에서 오!
용감하구나.
베로롱 죽지마. 너무 센데? 베로롱 사망. 아니, 베로롱 죽지마. 오, 안돼. 카스미 괴롭히기다. 전기 플레이다.
이곳에 있는 이유와 네 동료가 누구인지, 그리고 넌 누군지.
이게 아까 봤던 거죠, 처음에. 자, 아까 맨 처음으로 돌아왔다. 난 누구지? 나도 몰라. 근데
그렇게 된 거야.
그렇게 된 건가? 그런 건가?
그러니까 너희들은 아무 이유 없이 필토이드의 습격을 당하고 아무것도 모른 채 이 유적에 와서 우연히 유적의 통로를 연 평범한 마을 사람일 뿐이라고?
억울해. 진짜예요. 믿어주세요.
척추의 형태를 확인한 결과 이 아이는 그때 사라진 제로가 맞습니다.
척추? 제로는 뭐야 또? 우와, 가슴.
데려가라. 이 여자는.
버려. 아, 난 죽이는 거야?
안 돼!
떠올려.
비디오.
반드시 떠올려야 해.
떠올려라. 각성인가?
너의 힘, 레조넌스를.
오, 나의 숨겨진 힘. 와, 겨드랑이 각성했다. 베로롱 초각성. 레조넌스의 영향으로 종결 스킬 궁극기를 쓸 수 있다. 오케이.
건 제로의 힘이 아직 해방되지 않았는데.
자, 궁극기. 야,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왜? 아니, 이건 제로 자신의 힘이 아니다.
오, 야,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다른 사람이 준 레조넌스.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레조넌스와 제로가 같이 이곳에 다시 나타나다니.
약점 노출. 오케이.
안돼, 날 살려줘. 헉.
조금만 버텨. 조금만 있으면.
아무리 단단한 병기도 부러질 때는 있는 법이다.
제로? 제로가 병기인가봐요. 약간 실험체인가?
나와 함께 돌아가지. 살 수는 있을 것이다.
무기인가? 병기인가? 변기인가? 인간 변기?
약속해! 안 그럼 우리 둘의 시체만 가져가게 될 거야.
이건 협상이 아니다. 명령이다.
어?
뭐, 탈출해야 해.
날 두고 가라. 퀴디온 사망.
문장을 낼게.
듀엣 나이트 어비스 The End.
눈 세 번 깜빡이 암호는 꿋꿋이 살아가야 해.
꿋꿋이 살아가야 해.
듀엣 나이트 어비스.
우리가 다시 만날 때까지.
재밌었고요.
돌아왔구나. 나의 반쪽.
아 싫어. 꽃 아니 다낭인데?
이로써 를 들었구나.
이 힘은 아무것도 바꿀 수 없어.
누군가 널 짜디짠 바닷물에서 건져 척박한 황무지로 데려갈 거야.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거야?
난 계속해서 지켜볼 거야.
보지마. 스토킹인가? 오,
여기 손님 대접하는 방식이 참 독특한 것 같고 네가 해야 할 일은 아주 간단해.
얘는 누굴까?
이봐! 내 말 들려?
낭 낭낭낭낭.
봐봐, 깼어, 깼다고!
그러게, 살아있네. 움직이는데도 문제 없어 보이고.
베레를 찾아야 해. 베레는 병사들에게서 벗어나 도망칠 수 있었을지도 몰라.
다시 조회한 베레는 병사들의 성노예가 되어 있었다. 오고고 미안해 퀴디온.
스노우랑 카밀라가 널 구하려고 아주 먼 데서 왔다고!
아, 이런 식으로 H 버튼을 누르면은 노란색으로 표시되는 글자들 있잖아요. 그 설정들은 이렇게 바로 볼 수 있네요. 시빌라가 아까 그 닭장이고, 카말라가 이제 날 구해준 얘고, 술집 여성이래요. 헉, 술집 주인이래.
아이스레이크 시티는 휘페르보레아 제국 북부에서 가장 큰 도시거든.
필토이드 먹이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면 따라오는 게 좋을 거야.
따라가자 따라가자. 누나 가슴 크니까 따라가자. 자, 인상 시스템이라는 게 있네요. 이렇게 나의 선택지에 따라서 성향이 바뀌는 것 같은데. 따라가자. 누나 가슴 크잖아.
같이 갈게요. 여기가 휘페르보레아 제국 북부의 가장 큰 도시라면 혹시 연옥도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알아?
엄청나게 멀잖아. 1500km보다 더 될 거라고.
어? 완전히 순간이동했네. 누가 날 여기 데려온 거야.
자,
이건 참 재밌다. 단순히 지금 그냥 판타지가 아니라 이거 장갑차도 있잖아.
바로 앞이 성문이야. 이따 나와 카밀라 뒤를 따라 조용히 들어가야 해.
어이구 어이구 오.
응, 알겠어.
와우, 빵댕이.
애꾸는 내 말 안 들려? 치안서에 가고 싶어서 안달이라도 난 거야?
애꾸는? 야, 너 말이 좀 심하다. 카밀라를 쳐다보자.
남쪽의 비발디 와이너리에서 보낸 배달원이에요.
누나한테 맡기자.
다리를 건너다 차가 미끄러져 전복되는 바람에 통행증은 바로 재발급 신청할 거예요. 일단 따뜻한 음식이라도 먹일 수 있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 슬픈 척해, 슬픈 척해. 연기에 눈물을 흘려.
왜 우는 거야?
울어 울어, 일단 울어.
아, 미치겠네. 좋습니다. 당신 사람이면 문제 없겠죠.
와, 최첨단 도시네요. 위에 함선이 있어. 가이드 해제. 이벤트 해제. 이제 자유인가? 아, 보상을 달라. 오, 베로롱 주고 레베카 바로 주네요.
저한테
이걸로 닭장 눈나 얻을 수 있다.
정말 로맨틱한 만남이네요.
꼬꼬다 꼬꼬다.
사랑의 신이 인도해 주셨을까요?
가자. 나 돌아왔어.
베로롱 근데 너 납치당했잖아.
어? 저한테
오케이, 이건 좋네. 오, 바스트 모핑 들어가 있고.
사마엘, 가자!
넝.
정말 같이 놀러 가는 거야?
얘가 이제 다음 신캐죠. 11월 달에 나오는 신캐고, 얘가 정실, 첫 정실이죠.
약속한 거야?
넝, 펜비다.
으잉.
적에게 도움 요청이라니.
얘도 아군이 된. 내가 쓸 수 있네? 적인 줄 알았는데.
좋다.
먼저 가챠 한번 볼까요? 가챠는 이벤트 가챠가 있고요. 얘가 픽업 가챠죠. 그 다음에 상시 가챠가 있다. 요 무지개빛으로 생긴 게 픽업 가챠권이고요. 하얀색으로 된 게 상시 가챠권인데 이게 스킨이거든요.
저 나비가 우릴 무도회에 초대하고 싶대. 펜지꽃이 가득 핀 한여름 숲속의 무도회라는데.
이쁘네. 자, 이거는 확률 0.3%. 그리고 보라색 등급이 이제 이런 스킨 파츠들 이펙트 5.1%. 천장으로 먹으라는 얘기고요. 확률 0.3이면 너무 빡세다. 90회 천장.
저 나비가
스킨이 무조건 나온 게 아니라요, 이제 무지개빛 프리즘이 나올 수 있어. 자, 그러면 무지개빛 프리즘이 뭘 할 수 있는지 이걸 봐야겠다. 아, 무지개빛 프리즘 25개로 바꿀 수가 있네. 이러면은 90회 확정이네요. 픽들로 스킨, 프리즘 25개, 50개 셋 중 하나인데 어차피 스킨이 25개로 구매 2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상시가챠 어떨까? 똑같네요. 아, 이게 다르네. 상시가챠는 저 금빛 프리즘이라는 교환할 수 있는 재화가 아니라 그냥 무기 스킨, 그 다음에 와우!
어? 저한테 데이트 신청하시는 건가?
헤이즐넛!
이렇게 스킨을 준다. 상시가챠 확률 0.4, 전장 90회. 상시에서는 프리즘을 주지 않고 무기 스킨, 캐릭터 스킨 중에 하나가 나온다. 1.1 버전 수영복 스킨이 나올 예정이라 픽업 가챠권은 존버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푸시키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다르지만 상시법 한번 돌려볼게요. 연출 봅시다.
이런 느낌. 상점 한번 볼게요. 월정액 5,900원에 300개 주고 매일 900개 주는 거. 그러면은 5,900원에 몇 개지? 2,700개, 3,000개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크리스마스 기념, 오픈 기념으로 요거 1,200원에 판다고 하니까 뭐 요거 정도 사도 되지 않을까? 월간 패키지. 월간 패키지가 약간 강화재료 같은 거네. 액세서리 이제 슬롯 조정하는 거고, 월간 패키지엔 그게 없네요. 가챠 제화가 없네. 주간 패키지, 강화재료 다 육성재료네. 개념이 다르다. 월간 패키지, 주간 패키지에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보통 가챠 제화를 생각하잖아요. 가챠 제화가 아니라 다 육성 관련, 강화 관련 아이템들이네. 레벨 패키지 있고요. 아, 그리고 이거 좋네. 레벨 패키지는 payback 해주네. 1뽑에는 월석 160개가 필요하다. 이걸로 시간을 돈으로 사라는 거야. 이걸 사면은 이제 보상 20배 증가, 노가다 횟수를 사라는 거죠. 반대로 생각하면 이런 게임은 내가 시간만 많다면은 뭐 모든 컨텐츠를 다 무료로 할 수 있긴 함. 진짜. 가챠를 돌렸을 때 마일리지로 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매달 5개씩 바꿔 먹을 수 있다. 이게 그거거든요. 이제 아까 보셨던 건 주인공용 스킨이고 그 캐릭터들을 위한 건데 780이면 얼마 안 하네. 그래, 이거 멋있다. 할인해가지고 60이면은 그냥 첫 결제 하라는 거죠. 첫 결제해서 사라는 거고. 넘어가고. 이거는 이거 호리병 뭐야 이거 단말기인데? 금주 저격이다. 초에는 딱 국룰 가격이네요. 12만원 트럭 나와 65,000원, 37,000원짜리. 배틀패스가 없나? 있네요.
저한테 데이트 신청하시는 건가요?
와우. 뭐야, 팬티다.
저한테
오케이. 이게 그 유료 크리스탈로만 스킨 가차는 깡돌로 질러야 하네. 캐릭터 조각도 지금 유료돌만 가능한데요? 월석으로는 상시 가차권을 살 수가 있네요. 다시 한번 정리해봅시다. 자, 월정에 5,900원 지르면은 유료돌 300개, 무료돌 2,700개를 준다. 이걸로 상시 17뽑을 할 수 있고, 캐릭터 정가를 치려면요, 유료돌 150을 써가지고 30조각 있으면은 4,500 유로돌로 명함을 칠 수 있고, 무기 같은 경우에도 3,280 유로돌이다. 초회를 까야 돼가지고 좀 비싸 보이긴 한데 아마 근데 파밍이 되니까 그 파밍 난이도를 봐야 될 것 같아. 제가 아직 파밍을 안 봤거든요. 초회를 깨면은 13,600, 그냥 깡트럭이면 8,000개니까 캐릭터하고 무기는 구매할 수가 있다. 근데 파밍을 아마 하라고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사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 같고, 스킨 픽업은 50뽑 가능하다. 중요한 거, 스킨 픽업은 이제 유로돌로만 들어갈 수 있고요. 우리가 플레이하면서 얻을 수 있는 이 무료 돌로는 상시 가차만 돌릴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배틀 패스를 한번 볼게요.
저한테 데이트 신청하시는 건가요?
가격은 국룰 가격이죠. 12,000원, 25,000원인데 12,000원에 무료돌 880개에다가 스킨 가차권 5개 준다. 나머지는 다 육성재료를 좀 많이 넣어주고, 마령이라는 거를 주네요. 보통은 우리가 패스를 구매하면은 스텔라 소라는 레코드, 젠존제는 이제 쌀먹 엔진, 붕괴 스타일은 공운광추 같은 걸 주는데 마령이라는 걸 줍니다. 펫이라고 봐야 하나? 에코 같은 걸로 보면 되겠네요. 지원 스킬을 사용하면은 뭐 정신력 회복, 스킬 데미지 상승 붙고 패시브 스킬로 또 속성 데미지 증가를 시켜준다. 솔직히 스킨 한번 볼까? 팬티는 아니네요. 아쉽게도. 이쁘긴 하네요. 그래도 스킨 퀄리티 자체는 뭐 이쁘긴 하네. 이펙트도 바뀌거든요 이거.
흩어져. 미안.
하고 궁극기.
무너지는 게 아니야. 빛을 향해 불타오르겠어.
오, 하늘에서 정의가 휘발친다. 공중 상태로 스킬 사용 가능. 팬티 없어서 좀 아쉽다. 몰입형 연극, 신규 캐릭터를 얻는 주요 방법입니다. 4주마다 신규 캐릭터들을 여기서 파밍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약간 나의 기지 같은 곳이구나. 여기서 사실상 소전투 활동층이네요. 좀 웃기긴 하지만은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앉아놓을 수 있잖아.
그녀는 결코 저와 함께
이거 사실상 활동층이야. 여기서 이제 가챠 메뉴 진입 가능하고 상점 메뉴 진입할 수 있고요. 내가 뽑은 캐릭터들 여기서 상호작용할 수 있다.
당신 집 앞에 눈을 다 치워드렸어요.
그래, 여기가 이 자리였구나. 다양한 무기와 유용한 아이템을 만들 수가 있어.
자, 여기 떤가?
만들기 전에 설계도가 필요하고 재료들을 모아야 한다. 아, 이거 심지어 제작하는 기간도 걸리네.
요즘 괜찮은 물건 좀 구했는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이렇게 무기 만들 수가 있다. 설계도도 파밍해야 되고 재료도 파밍해야 된다. 무료로 얻을 수 있다고 말한 대로 현존하는 모든 무기들이 다 제작에 들어가 있긴 하네요.
요즘 괜찮은 물건 좀 구했는가? 이 늙은이에게 보여다오.
캐릭터 육성 한번 볼까요? 캐릭터별로 속성 피해, 체력, 쉴드, 방어력, 데미지 등등등등 있고 무기 mastery가 있구나. 그러니까 캐릭터마다 여러가지 무기를 장착은 가능한데 mastery에 맞는 무기를 껴야 좀 유리하다. 레베카 누나는 장병기와 핸드 캐논이고요.
데이트 신청하시는 건가요?
그다음에 베로롱은 한손검의 쌍권총. 캐릭터마다 기본 스킬, 패시브, 그 다음에 버프가 있고 돌파 효과 한번 볼까요?
본 것보다 넓고 훨씬 더 잔인했어.
기본 캐릭 돌파, 데미지 증가, 영역 전개하는 거 있고 이동속도 감소한 거. 아, 돌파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요. 기본 상태에서는 소환물 3개밖에 못 만드는데 5개로 만들 수 있다. 돌파가 좀 좋아 보이긴 한다. 얘네들이 커스터마이징에 좀 진심인 게 머리 부분에 이런 거 장착 가능하고요. 있고 얼굴이 안 돼. 아이 꼬라지가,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눈이 한쪽밖에 없는데 야 가려버리면은 보이는 게 없잖아 이거. 기본 캐릭터 무기를 시간 써서 다 얻을 수 있는 구조. 반대 예시, 명조, 붕스. 아무리 비틱을 해도 무과금으로 어찌저찌 캐릭은 얻는다 쳐도 무기까지 얻는 건 거의 불가능. 그러니까 전용 무기. 게임은 일단은 시간을 들이면은 각이 보인다는 게 좀 차이점이에요.
너구나. 그리고 그쪽은
네, 카밀라 씨. 이 친구가 월석 사냥꾼 일을 해보고 싶다고 해서요.
그래, 굶어 죽을 바에는 뭐라도 해야지.
<laughs> 생긴 건 비리비리한데 꽤 강단이 있네.
비리비리? 그냥 스타킹이네. 팬티는 아니고. 자, 의뢰 편지 이걸 깨서 이제 해야 된다. 이거 의뢰를 깨면은 농패비 조각을 얻을 수 있나봐요. 한번 해보자. 마카데이브 줬으니까 그냥 뛰는 게 더 빠르겠죠? 아, 이걸 깨면 되는구나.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아이디어 조각을 먹을 수가 있다.
계속 나아간다면
자, 아까는 의뢰 편지를 이용해서 이제 패비의 조각을 얻은 건데, 그럼 이 의뢰 편지를 어떻게 얻냐? 상점에 팝니다. 이제 사서 이제 돌 수가 있다. 의뢰 편지 조각을 가지고 레베카 한 번만 써볼까요? 레베카 하나 사보자. 그래, 하나 사서 의뢰 편지 클릭해서 아까 구매했던 베레니카 선택. 이게 의뢰 편지만 있으면 전투는 금방 끝나네요.
포세이큰 동맹 중 한 명을 쓰러뜨렸어. 가지고 있는 편지를 보면 찾았다. 나머지 두 멤버는 높은 확률로 내가 표시한 구역에 있을 거야.
맞아.
글로리를 제거했어.
이러면은 그러니까 확정으로 주는 게 아니라 조각이 안 나올 수도 있네요. 이거 확률 볼 수 없나? 이게 확정이 아니네. 지금 보니까 금색 등급 보상 획득할 확률이 종합 10%다. 의뢰 편지를 집어 넣었을 때 지금 획득 가능한 게, 내가 필요한 건 설계도가 필요해. 설계도가 필요한데 설계도가 아니라 다른 게 나올 수도 있다. 근데 취향은 많이 탈 것 같아. 진짜 해보면 해볼수록 이거 서브컬처 여러 개 하시는 분들이 하기는 특히나 어려울 것 같고, 서양 쪽 좀 느낌이 많은 것 같아요.
잠깐만.
서양 애들 노가다 좋아하니까 게임 무료에다가.
푸시케? 왜 또 내가 길을 알려줄게.
제가 만약에 서브컬처 게임들을 많이 안 했다면은 이걸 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전투가 뭐 그냥 별 생각 없이 이렇게 스킬로 쓸고 다니면 재밌어요. 재밌는데 시간 죽여가지고 하면은 캐릭터 무기도 다 공짜로 얻을 수 있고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저같이 서브컬처 게임 뭐 여러 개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 이거 그러니까 얘를 메인으로 잡아야 되는데 하는 게임이 한두 개밖에 없다 그러면은 이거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느낌이 하루 종일 해야 돼 이거 그냥. 우리같이 이제 원신, 명조, 젠존제, 수소, 블루아카, 니케 등등 하는 사람들 타겟은 취향은 아니야. 피떡 향을 좀 넣어서 함 잡숴봐. 기존에 워프레임, 데스티니, 운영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거 해봐. 여기 있어요. 이렇게 메모노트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루에 완성도 200 채우면은 이제 조각을 준다. 요거예요. 이게 1퀘입니다. 근데 이거는 뭐 사실상 금방 해요. 금방 딸깍이야. 이거는 금방인데 사실 1퀘보다 이제 다른 게 중요하긴 함. 헬릭의 범죄를 밝히자.
이 꽃을 머리에 꽂으니까 훨씬 나아 보이는걸?
NPC가 너무 마네킹 같은데?
푸시케!
프시케가 약간 인형 세워놓고 뭔가 혼자 놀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약간 소름 돋는다. 텍스처를 통으로 입힌 것 같아. 입체감이 없어, 눈이 그냥. 무서워.
듀끼야 무서워요. 일로와 푸시케. 보비자. 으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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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럇. 카제나나 몽길이라던가 이런 애들이 왜 급하게 서브컬처를 묻혔냐면은 워프레임 관심도가 그냥 저냥. 근데 워프레임 플러스 10덕. 일단 관심은 많이 받았어. 물론 많이 떨어져 나가겠지만 과거보다 옛날보다 서브컬처 하는 사람들이 유저층이 많아졌다, 그런 표현이 낫겠네요. 최근 게임 3개가 연달아서 나왔잖아요. 스텔라 소라, 카제나, 그 다음에 두나우까지 나왔는데 솔직히 완성도로 따지면은 스텔라소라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가자.
이게 좀 뾰족하긴 한데 위에서 이제 기승이로 하는 것 같아. 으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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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럇. 자, 아무튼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듀엣 나이트 어비스 오픈 첫날 플레이 한번 해봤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눈치고 계시겠지만은 듀엣 나이트 어비스라는 게임의 장르가 loot shooter라는 우리 서브컬처 유저들 뭐 블루아카이브, 니케, 원신, 명조, 젠존제, 소전투 요런거 하시던 분들에게는 취향이 안 맞을 수도 있는 장르다 보니까 확실히 조금 취향을 탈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메인 게임 포지션이고요. 노가다를 상당히 많이 해야 한다. 일퀘 딸깍 이런 거 없고, 아니 물론 일퀘가 있긴 하지만은 일퀘보다는 매일매일 파밍을 여러 번 해가지고 쐐기를 파밍하고 캐릭터 조각들을 얻어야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조금 헤비하게 나온 것 같고요. 출시를 조금 확실히 서둘른 것 같습니다. 최적화 관련 문제가 저는 중간에 좀 끊기는 거 있었지만은 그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다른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뭐 3초마다 프리징 걸린다던가 무한 로딩 걸린다던가 모바일은 특히나 최적화가 좀 별로여서 거의 플레이가 불가능하다던가 이런 문제들이 많아서 좀 민심이 좋지 않고요. 거기다가 결제 관련 문제가 있습니다. 결제만 되고 상품이 지급 안 된다던가 결제 자체가 아예 안 된다던가 뭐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사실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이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 서브컬처 게임이 희망이라고 기대를 많이 받긴 했지만은 장르적인 한계가 있었고 그거를 피하기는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앞으로 지금까지 있었던 문제점들 잘 개선하고 게임을 개선시켜 나가야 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데, 명조도 처음 나왔을 때는 걔 노잼 게임이다, 6개월 지나고 나서 정상화가 된 것처럼 듀엣 나이트 어비스도 많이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투가 확실히 hack and slash 느낌이 있어서 좀 재밌어요. 최근에 서브컬처 게임들에서는 느껴보기 힘든 맛이잖아요. 20명, 30명 이렇게 착착착착 쓸어 담고 사방에서 몰려오는 거, 무기 조합해가면서 바꿔가면서 쓰고 스킬도 쓰고 하는 거 재미는 있습니다.